최근에 제가 뉴스를 보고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좋은 뉴스가 없구나. 정치 상황은 말할 것도 없고 자영업자들이 하루에 2,000명씩 문을 닫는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듣다 보니까 가슴이 답답해서 또 다른 뉴스를 보니까 계란값이 치솟는다는 뉴스가 있고 계속해서 좋은 뉴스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가만히 제가 뉴스를 보면서 생각하는 것이, 우리 시대에 정말 정신을 하나로 말한다면 두렵고 피곤하다는 생각이 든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자, 왜 이런 말을 듣냐면은 아마 우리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힘들다. 뭘 해도 쉬운 것이 없다는 생각을 가지게 될 겁니다. 근데 우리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오늘 아마 우리 지금 성경 읽으시면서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는데, 아니 무슨 목사님 성경 본문을 이렇게 길게 읽으셨는가? 그래서 우리가 속설에 이런 말이 있죠. 설교를 잘할수록 성경 본문을 짧게 잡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한 절 가지고 설교하는 분이 설교를 더 잘하는 겁니다. 왜 이렇게 근데 오늘 20절 이상 이렇게 길게 잡았는가? 바로 오늘 성경 말씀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주목해 보시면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네 번이나 부르십니다. 오늘 먼저 한번 펜을 가지고 계신 분은 체크를 하고 오늘 성경 읽어보십시오. 오늘 성경 말씀을 보시면은 하나님이 27절에 야곱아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말하는 야곱은 당연히 우리가 아는 그 사람 야곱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가리키는 표현이죠. 실제로 그 뒤에 40장 27절에 보시면은 이스라엘아라고 부릅니다. 오늘 호격이 네 번을 나오는데 첫 번째 부르심이 바로 27절에 있습니다. 일단 표시를 하고 말씀을 자세히 보겠습니다. 41장 1절에 보시면 섬들아라고 또 부르시는 게 있습니다. 그렇죠? 자, 41장 8절에 보시면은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라고 세 번째 부르심이 있습니다. 잘 표시하고 계십니까? 네 번째 부르심이 41장 14절에 보시면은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이렇게 해서 네 번의 부르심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왜 이 성경 말씀을 길게 읽은지 아시겠죠? 오늘 성경 말씀은 이 성경에서 아주 특이하게 사실상 제가 알기로 여기밖에 없습니다. 이 짧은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네 번이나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해서 부르시는 경우는 많습니다. 이스라엘이 죄를 짓고 넘어지지만 부르는 경우는 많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연달아 네 번을 한꺼번에 부르는 것은 성경에 여기밖에 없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 있습니다.
제가 서두에서 우리가 경제적으로 너무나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스라엘도 마찬가지 상황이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위로가 되는 이유가 바로 이스라엘도 똑같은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지금 어떠한 상황에 있습니까? 멸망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사야서를 읽어보면은 이스라엘은 이제 바벨론에게 멸망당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 구한말의 나라가 정말 바람 앞에 등불처럼 움직이는 상황 속에 있듯이 지금 이스라엘이 그러한 상황 속에 머물러 있습니다. 나라는 곧 멸망당할 상황이고 누가 봐도 멸망당할 상황입니다. 그리고 선지자도 멸망당할 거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어렵습니다. 소망이 없습니다. 그 소망이 없는 시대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부르고 계신 겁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얼마든지 적용될 수 있는 말씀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부르고 계신데 40장 27절에 첫 번째로 뭐라고 부르십니까? 야곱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제 도무지 소망이 없다고 생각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야곱아라고 부릅니다. 첫 번째 부르심이 40장 27절부터 31절을 보시면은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한 단어가 많이 나옵니까? 성경을 읽어보시면은 피곤이라는 단어가 가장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곤비라는 단어도 여러 번 나오는데 피곤과 곤비가 똑같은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지금 40장 27절에 계속해서 나오는 말이 뭡니까? 피곤과 곤비. 이스라엘이 피곤하다는 겁니다. 40장 27절에 보면 어떻게 해서 피곤한 겁니까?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자기의 길이 하나님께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다르게 말하면 뭐라고 말하는 겁니까? 내가 뭔가를 하고 있는데 하나님 거기에 함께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내가 사업을 하든 장사를 하든 뭔 일을 벌리고 있으면은 하나님은 거기에 관심이 없는 것처럼 보여진다는 겁니다. 내 송사는, 송사가 뭡니까? 기도를 말합니다. 내 기도는 어떻다는 겁니까? 하나님에게서부터 벗어난 것 같다는 겁니다. 내가 열심히 기도해봐야 하나님은 대꾸조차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실제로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느끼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열심히 기도해봐야 하나님 응답도 없고 나의 길에는 하나님이 관심도 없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마음을 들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섬기는데 피곤해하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 시대와 너무나 유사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끊임없이 피곤하고 피곤해 있는 것이 바로 그 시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지금 야곱아라고 이스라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게 될 것이라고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잘 아는 이 말씀은 바로 이러한 배경 가운데 주어진 것입니다. 도무지 소망이 없어 보이고 도무지 기도의 응답이 없어 보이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떠한 말씀을 주십니까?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피곤하지 않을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만 말씀해도 너무나 은혜로운 말씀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두 번째로 뭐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섬들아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섬들은 이방 민족을 말합니다. 아니, 이스라엘을 부르다가 왜 이방 민족을 부르실까? 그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바로 이스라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섬기는데 제일 지금 방해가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방 민족 바벨론입니다. 지금 우리가 알다시피 곧 이스라엘은 바벨론에 멸망당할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 마음 가운데 가장 큰 두려움의 장벽은 바벨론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데 그림림돌이 되는 것이 바벨론인 거죠. 마치 우리가 재정에 문제가 있으면은 하나님을 섬기는데 제일 방해가 되는 게 뭡니까? 돈이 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앉으나 서나 생각나는 게 뭡니까? 이 바벨론, 이방민족, 그들에게 멸망당할까라는 두려움 때문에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하나님은 누구를 부르고 있습니까? 섬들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좀 생략하여서 건너뛰어서 6절과 7절을 보시면은 하나님이 섬들아라고 부르시는데 6절과 7절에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이방민족이 서로를 향하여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각기 이웃을 도우며 그 형제들에게 이르기를 너는 힘을 내라. 아니, 이거 이방민족인데 굉장히 서로 분위기가 좋아 보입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이웃을 도우라고 형제에게 이르기를 힘을 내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아 보이지 않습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까 우리가 첫 번째 부르심에서 어떻게 보았습니까? 피곤해 있고 지쳐 있고 곤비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방 민족들은 어떻습니까? 각기 서로 도우라고 이웃에게 대해서 힘을 내라고 말합니다. 이 모습이 뒤바뀐 것 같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모습이 뒤바뀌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 민족들은 지금 힘을 내라고 서로 권유하고 있습니다. 근데 무슨 일을 하는데 이렇게 힘을 내라고 하는가? 7절을 보십시오. 7절을 한번 이미 읽었지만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말씀이기 때문에 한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예, 41장 7절 예, 시작.
목공은 금장색을 격려하며 망치로 고르게 하는 자는 외질꾼을 격려하며
목공은
때로는 땜질이 잘 된다 하니
이르되 하니 그가 박아 우상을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는도다.
그가 못을 단단히 박아 우상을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는도다.
아멘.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지금 목공은 금장색을 장려하고 망치를 고르게 하고 땜질하고 있습니다. 뭔가를 잘 만드는 것처럼 보이죠. 뭘 만들고 있는 겁니까? 41장 7절 마지막에 나오고 있습니다. 우상이 잘 흔들리지 않게 해라.
도대체 왜 우상이 잘 안 흔들리게 하라는 겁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배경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고대시대의 전쟁은 이렇게 한 나라와 한 나라가 부딪힐 때 그냥 병사 10만 명씩 부딪히는 그러한 전쟁이 아니었습니다. 고대시대의 전쟁은 한 나라가 병사를 몰고 오면은 반드시 그 앞에 그들이 믿는 신을 앞세우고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믿는 신을 맨 앞에 앞세우고 나와서 전쟁을 하여서 지면 어떻게 됩니까? 이 신이 진 거고 이긴 나라의 신을 믿게 되는 겁니다. 지금 이 이방 민족들이 목공이 우상을 흔들리지 않게 하라는 게 무슨 장면을 말하는 겁니까? 바로 이 전쟁에 나갈 우상을 흔들리지 않게 단단히 해라는 겁니다. 이 전쟁하러 나가는데 우상이 그냥 넘어져 버리면은 사기가 떨어져서 병사들이 이길 수 없으니까 그 우상을 단단히 만들라는 것이 바로 이 41장 7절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방민족은 어떻게 하고 있는 겁니까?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 온 힘을 다하여 우상을 모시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미 살펴보았던 첫 번째 부르심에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믿고 있는데 이방민족같이 가짜 신을 믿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데 뭐라고 불평하고 있습니까? 내 기도는 하나님이 듣지 않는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내 송사는 하나님께서 벗어났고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다면서 끊임없이 원망하고 있습니다. 이방민족은 지금 어떻습니까? 힘을 내고 있습니다. 이 대조적인 상황을 지금 하나님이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혹시 우리 마음 가운데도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예수를 안 믿었으면 마음껏 거짓말하고 사업할 때도 뇌물도 받고 내 마음대로 살아서 잘 살 수 있을 건데 이거 어떻게 내가 진실하게 살아가다 보니까 가난하게 살아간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비슷한 불만이 바로 이스라엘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다가 피곤해 지쳤다고 원망하고 있습니다. 스펄전 목사님이 살았을 때 그 시대의 이야기입니다. 그 시대에 선원들이 배를 타고 바다에 나갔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바다에 나갔으니까 주일 성수를 드리기가 어렵습니다. 대부분의 선원들이 다 술을 마시고 바다에서 그냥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주일날이 되었는데 한 명의 선원이 거기 앉아가지고 찬송을 부르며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다른 선원들은 그 선원을 비웃고 있습니다. 자, 도대체 이 바다까지 나와서 왜 찬송을 부르며 노래를 부르는가? 아랑곳 하지 않고 그는 매주 주일이 되면은 혼자서 선원의 뱃머리에서 계속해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 선원은 배 위에서 늘 혼자만 예배를 드렸습니다. 어느 날 시간이 지나자 그 옆에 한 사람이 와서 같이 예배를 드리기 시작합니다.
설교는 누가 하는가? 당연히 목사가 없으니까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집을 사와서는 그것을 매주 한 편씩 읽습니다. 시간이 좀 지나자 그 설교를 읽는 소리가 들립니다. 또 한 사람이 앉기 시작합니다. 놀라운 것이 그 배가 돌아올 때는 모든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집에 나옵니다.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집을 사서 들고 가서 혼자만 예배드리던 그 사람이 혼자 찬송을 부르고 예배를 드리고 설교집을 읽는데 같은 배 안에 있으니까 그 말을 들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 설교를 매주 듣던 사람들이 모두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무엇을 보여줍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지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지금 성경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 우상을 믿고 있는 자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섬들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세 번째로 부르고 있습니다. 오늘 41장 8절 보시면은 세 번째 부르심이 나타나는데 뭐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까? 그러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방민족을 부르신 것이 칭찬하기 위해서 부른 것이 아니라 그들이 열심히 우상을 만들고 있는데 하나님이 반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합니까? 그러나라고 지금 41장 8절에 선언하고 있습니다. 너희들 그렇게 우상을 만드는 이 이방민족을 보고 두렵지 않느냐? 그러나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뭐라고 말합니까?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사실상 여기서 지금 세 번을 부르고 계신데 이스라엘아, 야곱아, 아브라함의 자손아 이렇게 부르는 말들이 사실상 다 똑같은 말입니다. 그냥 한 번만 이스라엘아 이렇게 불러도 되는데 왜 이렇게 세 번씩 부르고 있습니까? 그 마음에 확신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마음 가운데는 하나님에 대한 서운함이 있고 또 한편에 뭐가 있습니까? 이방인들에 대한 두려움이 가득히 있습니다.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세 번에 걸쳐서 부르고 있습니다. 마치 요즘 말로 하면은 그냥 성실아 이래 불러도 될 건데 성실아, 사랑하는 성실아, 나의 아들 성실아 이렇게 부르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지금 세 번에 걸쳐서 부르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이 너와 함께한다는 확신을 주고자 하고 있습니다. 41장 10절 보시면은 바로 이러한 흐름 속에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유명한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됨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 너무나 잘 알죠? 41장 10절을 아마 대부분 외우실 겁니다. 이 유명한 말씀이 바로 이러한 흐름 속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마음 가운데 너무나 두려움이 많은데 도대체 내가 이 바벨론을 어떻게 이기면서 살아갈 수 있을지, 정말 바벨론 포로 생활을 어떻게 견딜 수 있을까 두려움이 많은데 그때 하나님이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어떤 의미입니까? 우리 한 살도 안 된 아기들을 보면은 손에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그 아이가 아무리 이 컵을 때려본들 그 아이 손만 아픕니다. 그러나 제가 그 아이 손을 붙들고 이 컵을 때리면은, 그죠? 이 컵이 깨질 수 있습니다. 이 컵을 던지면 깨질 수 있습니다. 아이는 이 컵을 잡아가지고 잡기도 힘들지만은 저와 아이가 손을 함께 잡으면은 저의 힘으로 모든 물건들을 때릴 수가 있습니다. 바로 지금 오른손으로 너를 붙든다는 말은 그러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 이스라엘은 아무런 힘이 없기 때문에 그 우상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의 오른손으로, 이스라엘을 오른손으로 붙들어서 바로 이방 민족을 이제 물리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크게 위로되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이렇게만 말씀하고 오늘 성경이 끝나도 될 것 같은데 네 번째 부르심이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해도 오늘 이 말씀이 너무나 은혜롭습니다. 정말로 피곤해 있고 곤비해 있고 도무지 소망이 없는 이스라엘 향하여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고 말씀하였는데 하나님은 또 네 번째 부르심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 부르심이 무엇입니까? 14절을 보시면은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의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다시 네 번째 부르시는 것은 좋지만은 그 말씀이 어감이 이상합니다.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버러지가 뭘 말합니까? 구더기를 말합니다. 화장실에서나 볼 수 있는, 옛날 화장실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구더기를 말합니다. 구더기 같은 너 야곱아. 언뜻 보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욕이지 않습니까? 구더기 같은 놈아 이런 말하면 욕이잖아요. 그런데 왜 하나님이 지금까지 이렇게 이스라엘 사랑한다고 말하다가 왜 욕을 하고 계신가? 제가 성경을 묵상하다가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혹시 번역이 잘못됐는가? 원어도 똑같은 의미입니다. 뭐 영어를 보나 뭘 보나 구더기입니다. 그럼 더더욱 이해가 안 가지 않습니까? 아니 앞에까지 하나님이 그렇게 너를 사랑한다고 말하다가 왜 이제 와서 구더기 같은 너 야곱아, 하나님이 마치 무슨 조울증 환자도 아니고 사람을 막 들었다 놨다 하는 것도 아니고, 아니 왜 이렇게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이라고 말씀하시다가 왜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라고 부르시는가? 무슨 의미입니까?
오늘 왜 하나님이 이렇게 부르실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너의 근본의 모습, 너의 첫 모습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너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을 때는 버러지 같은 모습에 불과하였다는 겁니다. 구더기 같은 너를 하나님이 함께하여서 이제 어떻게 만들어 주시겠답니까? 15절에 보시면은 날카로운 새 타작기계로 만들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너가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다면 구더기처럼 살아가게 될 거라는 겁니다. 이미 세 번째 부르심에서 하나님이 함께하실 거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네 번째로 확인한 건 뭡니까? 너가 혹시라도 또 마음에 교만하여서 나는 이제 이만하면 살만해라고 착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지금이라도 하나님이 너를 떠나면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구더기 같은 인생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은 날카로운 새 타작기계로 수많은 사람들을 변화시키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다시금 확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가 정말로 하나님이 함께한다면 날카로운 새 타작기계로 살아가게 될 것이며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버러지 같은 인생에 불과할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네 번에 걸쳐서 이스라엘 백성을 부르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이스라엘을 사랑하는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성경 그 어디에도 이렇게 짧은 본문 안에 네 번에 걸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부르는 경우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너무나 사랑하는 마음에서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끝나도 충분할 것 같은데 우리 오늘 제가 성경 본문이 너무나 길어서 16절까지만 읽었습니다만은 사실 18절과 19절에 더 놀라운 말씀이 있습니다. 사실 저는 예전에는 17절 이하의 말씀은 이 16절과 다른 말씀이 시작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묵상하면서 깨닫게 되었는데 18절과 19절에 바로 더 큰 은혜가 넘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시간 관계상 읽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41장 18절과 19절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헐벗은 산에 강을 내며
내가 헐벗은 산에 강을 내며 골짜기 가운데 샘이 나게 하며 광야가 못이 되게 하며 마른 땅이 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며 내가 광야에는 백향목과 시팀나무와 화석류와 들감람나무를 심고 사막에는 잣나무와 소나무와 향나무를 함께 두리니.
아멘. 제가 처음에 이 성경 말씀을 처음에 대했을 때 이 뭘 말하는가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특히 우리가 방금 네 번의 은혜로운 부르심 다음에 왜 광야에다가 나무 심는 이야기가 19절에 나오는지 도무지 이 말씀을 읽어봐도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광야에 나무 심는 이야기나 이 위에 네 번의 그 놀라운 부르심과 무슨 관계가 있는가? 아무 관계 없어 보이지 않습니다.
또 가면 새로운 단락이 시작됐다 생각하더라도 그럼 이 단락은 무슨 의미가 있는가? 이 광야에 나무 심는 건 뭔 의미가 있는가? 아무리 성경을 읽어봐도 무슨 의미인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느 날 말씀을 읽다가 깨달음이 오게 되었습니다. 이 내가 광야에서 나무를 심는다고 말하는 그 나무가 지금 7종류가 나오는데 이 7종류가 다 어떻습니까? 사막에 자랄 수 없는 나무입니다. 여러분, 광야에 특별히 한번 백향목만 보십시오. 여러분, 백향목이 어떤 나무입니까? 궁전을 지을 때 사용되었던 나무입니다. 솔로몬이 궁전을 지을 때 이 나무를 사고 싶어가지고, 그죠? 레바논에서부터 이 나무를 사가지고 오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에 이 나무가 없으니까는 사가지고 온 거죠. 근데 지금 광야에, 사막에 이 나무를 하나님이 심어주겠다는 겁니다. 이 말씀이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 지난해 표를 떠올리게 만드는데, 지난해 우리 교회 표가 뭐였습니까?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늘 기도하며 외쳤습니다. 바로 성경 말씀이 그걸 말하고 있습니다. 네 번의 하나님의 부르심에 너희들이 응답하여서 하나님께로 나오면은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다는 겁니까? 광야에 백향목을 심어주겠다는 겁니다. 광야에는 원래 백향목이 살 수 없지만은 너희들이 정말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한다면은 내가 광야에 백향목을 심어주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다는 겁니까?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지금 이스라엘이 얼마나 힘들어하고 있습니까? 피곤해하며 곤비하며 절망해 있습니다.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네 번을 부르시면서 이제 결론적으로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희들이 정말로 하나님만 믿고 의지한다면은 내가 광야에 백향목을 심어주겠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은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만 의지한다면은 결코 실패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2017년을 여러분 어떻게 맞이하고 있습니까? 두려움이 넘치지 않습니까? 과연 나의 직장은 어떻게 될지, 나의 재정 형편은 어떻게 될지, 아니 나의 건강은 어떻게 될지, 가만히 앉아서 두려움을 생각하면 끝이 없습니다. 사실 뉴스를 보니까 뉴스만 봐도 두려움이 저절로 생깁니다. 왜 위대한 설교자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2차 세계대전 때 그분의 설교집을 읽어보면은 왜 뉴스를 보지 말라고 계속해서 외쳤는지 제가 요즘 이해가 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분의 설교집을 읽으면서 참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아니 세상도 좀 잘 알고 말씀도 잘 알아야지 왜 자꾸 뉴스를 보지 말라고 그렇게 외칠까? 두려움 때문에 그렇게 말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세상을 알면 알수록 그 두려움이 마음에 가득 차서 뭔가 할 수가 없습니다.
마치 이스라엘과 똑같은 상황이죠. 바벨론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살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살 마음조차 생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겁니다. 하나님만 바라볼 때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내가 광야에 백향목을 심어주겠다는 겁니다. 두려움을 가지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겁니다. 바로 우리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렵지 않은 시대가 없지만은 아마 우리가 가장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오늘 성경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면은 하나님께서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시대의 문제는, 우리의 문제는 돈이 없는 데 있지 않습니다. 저는 우리 중고등학생들이나 우리 주일학교 어린이들이 영어를 잘하는 것이 목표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영어를 잘하는 것이 우리를 더 행복하게 해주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 시대의 가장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않는 데 있습니다. 우리의 가장 큰 비극은 우리 신앙의 선배들보다 우리가 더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는 데 있습니다. 바로 성경의 결론이 그러합니다. 너희가 정말 하나님만 의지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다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반드시 축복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르완다에서 실제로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르완다의 수많은 집단 학살이 일어났을 때입니다. 르완다에서 종족을 없애기 위해서 집단 학살이 일어났습니다. 그때 이웃에 살고 있었던 이 사하보와 펠라시타라는 두 명의 친구가 있었습니다. 이 두 집안은 너무나 친해서 서로 왕래가 잦으며 서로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종족을 학살하기 시작하자 투치족이라는 종족을 지금 없애려고 하고 있습니다. 투치족에 해당되었던 펠라시타가 결국 도망을 가기 시작했습니다. 도망을 멀리 가지 못하고 마을 옆에 있는 숲에 들어가 있는데 숲속에서 숨어 있으니까 자기의 절친한 친구였던 사하보가 사람들을 이끌고 다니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야, 우리가 지금 오늘 15명을 죽였다. 우리가 지금 죽이려고 하는 것이 펠라시타인데 이거 어디 갔는지 모르겠다. 숲에서 그 이야기를 듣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사하보가 수많은 사람들을 끌고 다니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펠라시타를 잡아서 우리가 강간하고 죽이자. 아니, 어제까지 같이 놀고 친구였는데 지금은 강간하며 죽였다고 말합니다. 펠라시타가 너무나 충격을 크게 받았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가? 마을 사람들이 다 죽었는데 펠라시타가 살아남아서 결국은 도망가게 되었습니다. 펠라시타가 간신히 살아남아서 옆에 나라인 르완다로 도망을 갔습니다.
르완다로 도망가서 이제 살다가 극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그가 이제 집회를 열기 시작하였습니다. 사람들을 용서하자, 투치족을 죽인 사람을 용서하자고 집회를 열었는데 그때 바로 사하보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사하보가 집회를 열고 있는 펠라시타 앞에 섰습니다. 펠라시타가 마음에 받았던 모든 상처들이 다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펠라시타가 이 사하보에게 받았던 모든 상처가 있지만은 그를 용서하기로 하였습니다. 사하보도 무릎을 꿇고 펠라시타 앞에 용서를 빌었습니다. 그리고는 그들이 다시 예전처럼 친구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무엇을 보여줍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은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도무지 할 수 없는 일을 이루어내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럼 세상을 바라보지 마십시오. 세상에 그 어떠한 소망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2017년 이제 1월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11개월이 남았는데 정말 이 모든 삶을 하나님이 지켜주시달라고 늘 기도하십시오. 아무쪼록 하나님을 의지하며 이 2017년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